안녕하세요. 무용수의 꿈을 현실로 댄스 플래너입니다.
지난번 인스타그램에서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무용수 연봉 콘텐츠. 월급이라는 게 결국 삶의 질과 연결되는 것이니 많은 분들께서 봐주시고 저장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으로도 제작해봤습니다. 조사된 연봉 월급에 공연 페이가 제외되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나라별 무용수의 연봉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나라의 월급을 확인하기 전에 우리나라의 상황부터 확인해 보려고 해요. 한 조사기관에 따르면 우리나라 무용수들의 평균적인 연봉은 이천칠백만 원으로 나와요. 연차에 상관없는 평균값으로 이백만 원이 약간 넘는 월급을 받는 거예요.
한 기사에서 거론된 논문에 따르면 초봉 백오십만 원으로 시작해 십팔 년이 지난 지금은 삼백만 원 정도의 월급을 받고 있다고 한 무용수가 밝혔습니다. 일반 기업의 신입 월급이 이백만 원을 조금 넘는 것을 감안하면 약간은 아쉬운 생각도 드네요.
그럼 다른 나라의 상황은 어떨까요? 가장 먼저 살펴볼 곳은 미국 뉴욕입니다. 뉴욕은 전 세계의 문화 수도답게 정말 많은 무용단들이 활동하고 있어요. 작은 단위의 프로젝트 무용단부터 세계인이 아는 정상급 무용단까지 다양한데요. 한국의 서희리나, 안주원 리노가 소속된 아메리칸 발레 시어터,
그리고 이충훈 리노가 소속된 dance 시어터 할렘,
그리고 뉴욕시티 발레단이 한국인에게 가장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에도 조사를 통해 확인된 뉴욕 무용수들의 평균적인 연봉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신입 일 년 연봉은 삼만 육천 달러, 한화로 사천사백만 원으로 조사되었고, 경력이 있는 무용수는 만 구천 달러의 연봉을 받는다고 해요. 한화로는 약 칠천이백만 원가량 되네요.
아, 이 정도면 거의 대기업급인데요. 사실 뉴욕은 미국에서도 높은 수준의 급여를 받는 곳이에요. 아무래도 이곳의 높은 물가와 생활 수준이 반영된 거겠죠. 화려한 도시에서 공연하는 무용수들의 일상이 정말 궁금해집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곳은 노르웨이입니다. 북유럽은 복지국가로도 유명한데요. 그만큼 세금이 높게 책정되어 급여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일에서 삼 년차 신입의 평균 연봉은
이십구만 천 크로네, 한화로 약 사천만 원의 연봉을 받고요. 팔 년차 이상은 사십칠만 팔천 크로네, 한화 약 육천칠백만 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세금이 육십삼 퍼센트 정도 나가지만 그래도 의료비와 교육비가 무료인 나라이니 실제로 생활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이번에는 어떤 곳일까요? 영상만 보고 맞추신 분 계신가요? 이번에는 영국을 살펴볼 거예요. 신입은 약 이만 육천삼백 파운드를, 경력은 약 사만 삼천이백 파운드의 연봉을 받는다고 해요. 월급으로 환산을 하면 한화로 약 삼백사십만 원, 그리고 경력이 오백팔십만 원가량을 받는다고 합니다. 아, 여기도 정말 아쉽지 않게 주네요. 영국에서 유명한 발레단으로는 당연 로열 발레를 빼놓을 수가 없겠고요. 램버트 무용단, 아크람칸 무용단, 영국 국립발레단, 노던 발레 등 정말 많은 곳을 꼽을 수 있어요. 네 번째로 알려드릴 곳은 바로 독일입니다. 독일은 유럽에서도 가장 많은 무용단이 있는 곳인데요. 독일에만 거의 구십 곳의 무용단이 있다는 게 와, 정말 대단하죠. 저희 봐도 꽤 많은 독일 무용단이 협력을 하고 있어요. 특히 지금은 인턴십 프로그램을 함께 하고 있고요. 독일 무용수의 평균 연봉은 신입이 이만 칠천 유로, 경력이 사만 오천 유로로 조사가 됐고요. 월급으로 환산하면 한화로 이백칠십만 원, 그리고 경력이 오백만 원가량 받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강수진 단장님이 계셨던 베를린 슈타츠 발레단, 상은 리나가 소속된 드레스덴 젬퍼호퍼 발레단, 강효정 리나가 오랫동안 몸담았던 슈투트가르트 발레단 등이 잘 알려져 있고요.
이 외에도 팔츠시어터 무용단, 오스나브뤼크 무용단, 켐니츠 발레단에도 한국 무용수들이 활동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곳은 발레의 두 번째 고향, 파리입니다.
신입의 연봉은 이천사백 유로, 한화로 약 삼천이백만 원 정도 되고요. 경력의 연봉은 사천백 유로로 조사가 됐어요. 한화로 약 오천오백만 원이라고 하네요. 프랑스 파리의 대표적인 무용단으로는 발레를 꽃피운 역사적인 곳, 파리 오페라 극장이 있죠. 작년에 에뚜알로 승급한 아시안 최초의 무용수, 자랑스러운 박세은 리나가 소속된 곳이기도 합니다. 아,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은 박세은 리나의 급여가 아니라요. 파리 무용수의 평균적인 급여라는 사실 기억해주세요.
지금까지 다섯 개 국가에서 무용단 급여를 살펴봤는데요. 오늘 내용 흥미롭게 보셨나요? 저는 준비하면서도 정말 재미있게 조사했던 것 같아요. 한화로 환산하면서 해외 무용수들이 많이 부러워지기도 했는데요. 음, 저희 무용수 중 한 분은 독일에서 활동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무용수로서 사회적으로도 인정받고 정해진 월급을 주기적으로 받는 일상이 너무 안정적이고 만족스럽다고요. 사실 한국에서 무용수라는 직업으로 정해진 월급을 따박따박 받는다는 것 자체가 조금은 힘든 일이잖아요. 한국도 이렇게 외국처럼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길 바라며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댄플티비는 이만!